뇌질환이 있는 분들의 많은 경우가 장 건강이 좋지 않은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장 건강은 개인이 측정할 수 있는 방법이 아주 간단한 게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완전해독 연구소를 운영하고 있는 류은경입니다. 반갑습니다. 늘 음식을 먹고 또 활동을 하잖아요. 네, 음식을 먹고 에너지를 만들고 또 피와 살도 만들어야 되는데 그 과정에 아주 핵심적인 영양의 흡수, 또 불필요한 물질을 내보내는 해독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바로 장 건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장 건강이 나빠지게 되면 일단 소화 흡수가 되지 않기 때문에 내 몸에 아무리 먹어도 영양소가 잘 흡수가 안 돼서 힘을 낼 수가 없게 되죠. 그리고 장에 또 문제가 생길 경우에는 소화 과정, 대사 과정에서 발생하는 독소들이, 노폐물들이 반드시 생성이 되는데 이것이 잘 빠져나가지 않게 되기 때문에 독소가 쌓이고 여러 그로 인한 염증과 면역계의 문제, 또 심지어 장에 있는 독소들이 뇌까지 전달되는 뇌 질환까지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체의 어떤 생명을 계속 유지하게 만드는 어떤 엔진과 같은 그런 기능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장을 제2의 뇌라고 부른 것은 미국 콜롬비아 의대의 마이클 거숀 박사가 처음 이 말을 했습니다. 장은 두 번째 뇌다, second brain이다 이렇게 했는데요. 그 이유는 우리가 뇌 하면 주는 이미지가 굉장히 소중하고 굉장히 잘 보호해야 되고 뇌에 필요한 영양소도 잘 공급해 줘야 되고 이게 고장나면 몸 전체가 문제가 된다라는 그런 인식들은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장 하면 예전에 가졌던 인식들은 그냥 뭔가 하수구 같은, 배출구 같은 그런 이미지가 상당히 강했죠. 그래서 장의 어떤 뇌처럼 굉장히 소중하다라는 그 느낌을 주게 되었는데, 그렇게 된 이유는 뇌의 특징과 장의 특징이 굉장히 큰 공통적인 요소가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독자적으로 움직이는 이 신경세포가 장에도 무려 1억 개가 있다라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뇌가 만약에 문제가 생기면 우리가 움직이는 것, 또 기억하는 것, 사고하는 것, 모든 것에 문제가 생긴다는 거 알고 있잖아요. 그런데 뇌사 상태, 우리 환자들 보셨을 거예요. TV나 어디에서 뇌사가 됐는데도, 병원에 누워있는 상태에서 뇌사가 됐는데도 장은 계속 소화하고 흡수하고 몸은 살아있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장에도 독자적으로 움직이는 이 신경세포가 1억 개나 있기 때문입니다. 소중한 느낌과 함께 독자적으로 움직인다 라는 차원에서 장은 제2의 뇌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장과 뇌는 바로 연결되어 있는 장뇌 축을 통해서 굉장히 밀접한 상관관계가 있습니다. 발생학적으로도 같은 기원을 가지고 있고 또 실질적으로 장에서 문제가 생길 경우에는 장뇌 축이라는 것을 통해서 뇌에도 여러 질환이 일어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막 신경 쓰는 일 있고 긴장되거나 뭔가 중요한 일이 있을 때, 그럴 때 음식 딱 먹으면 체하잖아요. 소화도 안 되고 어떤 경우에는 설사가 오기도 하고 바로 나의 심리 상태와 함께 장이 움직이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신경학적으로 또 면역학적으로 또 호르몬 분야에서도 장이 하는 일은 뇌가 하는 일과 매우 밀접한 연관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화나 흡수나 그런 배설과 같은 기본적인 장의 기능부터 해서 감정의 부분, 또 수면의 문제, 호르몬의 균형 이런 것들까지도 장과 뇌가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특히 요즘은 뇌 질환인 치매나 알츠하이머, 파킨슨 이런 질환들에 대해서 굉장히 또 큰 우려를 많이 가지고 있잖아요. 잠깐 까먹는 거 잠깐만 생겨도 치매 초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시는데, 이것이 그냥 나이가 들면 다 그렇지 라고만 보기에는 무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나이 든 모든 분들이 치매가 걸리는 것은 아니고 뇌질환이 생기는 것은 아니기 때문이죠. 그런데 뇌질환이 있는 분들의 많은 경우가 장 건강이 좋지 않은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배경을 보면 장에서 자꾸 소화도 안 되고 또 배탈이 나고 변비가 심하고 시보라든지 장누수 증후군이라든지 dysbiosis 같은 여러 장에 관련된 질환을 가진 분들의 경우 일단 기분도 상당히 좋지 않은 우울증이나 집중이 잘 안 된다거나 불안 심리 같은 것도 잘 나타나기가 쉽고 멜라토닌 호르몬 분비가 잘 되지 않아서 수면 문제도 겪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장이 좋지 않으면 일단 일상생활에서 기분이나 면역이나 수면 문제 이런 문제들을 다 같이 경험을 하게 된다는 거죠. 또 이런 것들이 오래되면 이제 결국 뇌 질환으로도 같이 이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결과들은 파킨슨이나 치매, 알츠하이머가 있는 분들의 건강 상태를 봤더니 장 건강이 예전부터 변비가 있다든지 화장실을 가기가 힘들다든지 소화가 잘 안 된다든지 이런 장 쪽의 문제를 가지고 있었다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장과 뇌는 절대 따로 볼 것이 아니고 몸은 떨어져 있는 것 같지만 장, 뇌 축을 통해서 굉장한 상관관계가 있고 연결돼 있다는 것을 아시면 되겠습니다.
장 건강은 개인이 측정할 수 있는 방법이 아주 간단한 게 있습니다. 배가 하나도 불편하지 않고 가볍고 소화도 잘 되고 또 활력이 있다, 또 화장실도 잘 간다, 하루에 한 번씩 대변을 본다, 이러면은 크게 장 문제가 없다라고 봐도 됩니다. 그런데 너무 이제 잦은 방귀를 낀다거나 또 화장실에 가면 너무 이제 악취가 난다거나 또 화장실에 하루에 한 번씩 가지 못하고 2, 3일, 3, 4일, 일주일에 한 번 이렇게 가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도 다 장 건강에 문제가 있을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화장실에 가서 예쁘게 단단한 바나나 변 같은 걸 보지 못하고 너무 무른 변을 본다거나 또 변을 본 뒤에 느낌, 후중감이라고 하죠. 이런 것들이 좀 불쾌하다거나 또 어떤 분은 토끼똥처럼 너무나 딱딱한 변을 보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셀프 건강 체크를 매일 할 수 있는 방법은 아침마다 화장실을 얼마나 잘 가느냐, 화장실을 다녀온 뒤에 기분이 어떠냐, 이런 걸로 셀프 건강 체크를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화장실에서 너무 악취가 심한 거나 또 방귀를 너무 잘 끼는 것도 문제가 있다라고 볼 수 있고, 또 변의 상태에 따라서도 문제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외에도 긴장만 하면 변비가 오거나 설사를 하는 분들도 장 건강을 같이 의심해 볼 필요도 있습니다. 또 요즘 불면증이나 또 감정의 어떤 기복이 심하거나 우울증처럼 감정의 변화에 내가 좀 예전과 달라졌다, 이런 경우에도 단순히 심리적인 것만으로 정신 건강만 볼 것이 아니고, 내가 화장실 잘 가는지 내 장은 어떤지 이것도 같이 한번 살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자가진단법 중에 어떤 분은 이제 화장실에서 변을 봤을 때 휴지로 닦잖아요. 근데 그랬을 때 그냥 깨끗하게 잘 닦이는 때가 있고, 또 그렇지 않은 것을 너무 많이 경험하시는 분도 계신 것 같아요. 일단 건강한 변은 또 몸 상태가 좋은 상태의 장에서는 화장실 다녀왔을 때 변이 그렇게 휴지에 많이 묻어나지 않는 상태, 아주 깔끔하게 됩니다. 근데 강아지를 키우시는 분이라면 아실 거예요. 강아지는 바깥에서 산책하다가 변을 딱 보고 닦아주려고 해도 별로 닦이는 게 없잖아요. 그런데 강아지가 아플 때 설사를 하거나 너무 무른 변을 보거나 강아지가 또 고통스럽게 이게 화장실 그 변을 보는 것을 경험할 때는 강아지의 그 항문에도 변이 많이 묻어나게 됩니다. 이처럼 내가 휴지에 변이 묻어나는 것이 너무나 매일, 거의 매일 너무 자주 있다라면 장 건강 상태도 같이 체크를 해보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건강한 변은 비교적 깨끗하게 닦인다는 것. 근데 물론 음식에 따라서도 변의 무른 정도나 성질은 항상 바뀝니다. 그래서 좀 비교적 채소를 많이 먹고 식이섬유 섭취가 좀 많았던 날에는 좀 더 무른 변이 나올 수 있고요. 그리고 밀가루를 좀 많이 먹었다거나 육류 섭취가 좀 많았을 때는 좀 더 단단한 변, 또 변비가 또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까지 다 포함을 해서 지나치게 항상 휴지에 변이 많이 묻어나올 때는 내 장이 좀 문제가 있나? 건강을 좀 체크해 볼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필요합니다.